소리 안녕.
안녕하세요.
소리 아저씨가 머리 이쁘게 해줄까?
네.
응, 알았어. 일로 와. 이쪽에 앉아. 반짝반짝거려요. 그냥.
이거 날려주세요.
아, 이쁘다. 소리야, 마음에 들어?
네.
표정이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마음에 들어?
네.
<laughs> 너도 카메라 울렁증 있구나. 애기들 이렇게 해주면 진짜 이쁘겠다. 이래서 해주는 거구나. 이쁜 척. 반짝반짝하네. 오. <laughs> 얼음이야? <laughs>
움직여도 돼.
땡! <laughs> 붙임머리 하는 방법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우선 코바늘, 실이 있죠? 코바늘을 열어주시고 머리카락을 잡아주신 다음에 코바늘로 요거를 엮어주세요. 잡아주시고 머리카락도 같이 걸어주시고 머리카락과 실을 동시에 잡고 돌려주세요. 빙글빙글. 그런 다음에 밑으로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머리카락을 걸어주시고요. 요거를 닫아주면서 빼주시면 돼요. 참 쉽죠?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매듭을 동시에 같이 걸어주세요. 그리고 돌려줍니다. 그런 다음 실을 밑으로 내려주시고 한 번 더 걸어주세요. 머리카락을. 그리고 덮개가 닫히면서 쭉 잡아 빼주시면 끝이에요. 쉽죠? 반짝반짝 트윙클 트윙클. 오구
어고.
어구 어구
우리
어구 귀여워? 어구 귀여워? <laughs> 뭐야, 귀엽게 따라오지 마.